자, 한번 주인 진, 진오우거 잡아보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요놈은 진짜 수리 안 타고 깨기가 너무 힘들어요, 진짜.
受注可能なクエストはこちらです。
주인 진오우거.
ホムラの加護がありますよ。
어, 세팅은 이래, 이, 이렇습니다. 간파 레벨 칠, 공격 레벨 사, 슈퍼의 힘, 약점 특효 삼, 기절에서 삼. 그 찐오거가 기절을 겁나 잘 시키다 보니까요. 기절 내성 없이는 진짜 못 깬다고 보면 돼요. 거의. 저한테는 그래요. 기절, 기절, 기절 내성이 없으면 진짜 운 좋게, 어, 운에 믿어야 돼요. 대충 한 이십 분 넘게 걸릴 거예요, 아마. 워낙 딜 타임이 안 나오다 보니까. 딜 타임이 잘 안 나오고 또 눕히면 금방 일어나요.
頑張っていこう。
그래서 좀 신의 컨트롤이 좀 필요한데, 자, 일단 저는 먼저 라잔한테 가겠습니다. 먼저 라잔. 왜냐? 얘는 용조종을 좀 때려줘야 되거든요. 용조종으로 좀 때려주기 위해서. 저는 뭐 도핑해봐야 귀인약 하나만 먹, 먹을 정도고 평상시엔 잘 안 쓰는데 주인 찌노 거잖아요.
修行開始。ああ、仕掛けてくるよ。これが私のありかし。
어, 바로 걸려주네.
今のうち。総流始めます。
하하하하. 진오거 자식! 각오해라!
あれのおかげね。
아이씨.
何かしてくる。
아이씨. 입에서 이거 써야지. 그렇지! 자, 바로 이거야.
아, 실망이야. 이걸 좀 자주 써줘야 되는데.
大成功。すべてをぶつけます。
봐봐요, 금방 일어나죠? 예. 이게 변환 맞고 있는 상태라 그런가 기절 엄청 잘 당하더라고요.
狩猟本能全開。
그렇지. 진짜 조작이 너무 힘들다.
力の限り。
내가 먼저! 그렇지. 오!
頼れる音ね。
아이고.
さすがは私の音ね。この手で狩るんだ。
워낙 방어력이 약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저는 풀피 유지로 하려고요. 우후! 개무서워. D타임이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.
悪く思わないでね。
좀 넘어뜨려야 되는데, 씨. 그럴 때 말고는 그 딜을 못하는데.
仕掛けてくるよ。手は緩めない。
追いかけよう。離脱 します。
응급약 더 갖고 오겠습니다.
切れ味を戻さないとね。
아, 타마미친에 데리고 갈까? 타마미친한테도 용조정할까? <laughs> 어, 네, 효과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.
一歩前進。
어차피 오래 걸릴 거. 어차피 오래 걸릴 거. 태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타임 어택 못해요. 아니면 저만 못한 걸 수도 있고요. 기왕 잡는 거 좀 전략적으로 잡자. 어디 가니? 아, 가까운 데 가네. 오히려 좋아. 아, 좋아. 눈치 까줬네요. 어차피 눈치챈 거. 아우, 씨, 아파. 카운터 맞았나 보다.
力の限り
자꾸 카운터 맞는 기분이 드네요.
仕留めてみせる。
어차피 오래 걸릴 거. 이야!
手加減なしだよ。操ります。
아직 도망 안 가겠지? 형님, 제가 왔습니다. 이야! 어, 데미지 좋아. 어, 파워. 빗나갔어, 씨.
何かしてくる。
이 개쎄, 진짜, 이씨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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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없지? 하하하하하.
投入完了です。
하하하, 정신없지, 찐오거? 하하하하.
最後の手で狩るんだ。
아이씨, 근데 이게, 이걸 빗나갔어. 아우씨. 개빡치셨네요. 아우씨, 개빡치셨어. 오, 맞을 뻔했다. 호호.
仕掛けてくるよ。
어우, 엇박. 으, 엇박. 으,
この技にかける。
으. 금방 일어나 버리네.
逃がさない。よろしくね。輝きを取り戻して。
지움 열면 지워지나? 아, 지, 지워지나? 모르겠다. 예. <laughs> 오, 깜짝이야, 이씨. 왕박 깜짝이야.
気をつけて。
오, 위험하다.
仕掛けてくるよ。
아우씨, 스태미나 없어. 이게 제일 무서웠어요. 저거 한 대, 한두 대만 맞아도 거의 기절한다고 보면 돼요. 내성 없으면은.
止めてみせる。
力の限り。
아, 근데 이거 보라 색깔로 빨리 변경한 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그 키를 몰라갖고. 애먹네요, 진짜. 무기 차지 바꾸는 거.
悪く思わないでね。
이런다니까? <laughs> 미친놈이야, 이거 진짜. 아. 제가 얘 때문에 진짜 몬헌 때려칠 뻔했어요, 진짜.
油 断しちゃったな。
이거 진짜 수리 안 타고 깨기가 힘들어, 진짜. 뭐 먹냐? 뭐 먹은 거 없군요.
さてと、もらいます。
선브레이크 때 얘보다 더 센 놈 나오면 진짜, 아,
いい調子。
끔찍하다, 끔찍해.
それ。
왜 이렇게 어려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왜, 왜 이렇게 어려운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, 진짜. 죽겠던데, 나는. 어디 갔어? 아니, 더 웃긴 거는 초주인까지 있어요, 이거. 초주인. <laughs> 진짜 초주인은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걸까?
気をつけて。狩猟本能全開。
나 또 만나자마자 죽을 뻔했네요.
手は緩めない。ああ、力の限り。仕掛けてくるよ。ああ、手は緩めない。悪く思わないでね。
오케이. 이걸 피하다니.
この手で狩るんだ。
아, 데미지 줄 수 있을까? 아! 아무튼 쳤음, 데미지. 도망간다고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. 도망가시는 줄 알았습니다, 고객님.
これが私のあり。
제발 맞아주세요.
あ、移動したね。
뻑기!
一時撤退。
그렇게 좋다는 태도 시 막상 다뤄보니까 해머보다 다루기 더 힘들던데요. 사람마다 다 각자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그런 것 같아요.
よろしくね。
좋은 걸 저도 못 먹는 스타일이죠, 저는. 그게 믿어내서가 아니고 진짜 그게, 어, 능동적으로 안 맞아서 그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? 아우, 뚝배기. 아, 이거 자리 안 좋은데?
何かしてくる。
뭐 이걸 피하네?
ああ、すべてをぶつけます。あ、気をつけて。手は緩めない。
오호!
さすがは私のお供。
아까 그 상황에서 깡이 좋은 사람들이었으면은 잉크를 날렸겠죠. 근데 저는 쫄보여가지고.
仕掛けてくるよ。
主要本能全開。何かしてくる。すべてをぶつけます。あ、悪く思わないでね。あ、頼れる乙女ね。
오케이.
仕留めてみせる。
아우, 끝났다.
できました。
어, 몇 분 걸렸어요? 어? 이십 분은 안 걸렸어? 웬일이래?
もらっていくね。
아, 역시 용조정의 힘. 그, 얘를 잡으려는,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때가 그때예요. 그, 백룡무기, 백룡, 그, 종결 강화 있죠? 제일 마지막 거. 그거 만드는 데 필요해요. 그 주인의, 주인의 초전 갑각인가? 그것 때문에요. 여기서, 저- 여기서 잡기가 어렵다면은 백룡야행으로 얻어도 되긴 하는데. 아, 근데 생각보다 백룡무기 쓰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던데. 백룡무기 말고도 활용하기 좋은 무기들 많으니까요. 어쨌든 스고링, 어, 초전각각. 이거는 이제 부위 파괴를 잘 해야지 줄 확률이 높아요.